수백 곳이 넘는 설치 현장들을 일일이 관리하기 힘드신가요? 매 사업마다 문서 관리 인력을 새로 구하는 게 번거롭진 않으신가요? 혹시 실시간 공정관리가 필요하진 않으신가요? 이러한 고민들을 해결해드리고자 현장 설치 관리 솔루션을 개발하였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솔루션 소개를 시작하겠습니다. 소개 순서는 제안 배경, 솔루션의 소개와 특장점, 마지막으로 기대 효과 및 비용 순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솔루션을 제안드리게 된 배경입니다. 일반적으로 현장 설치 사업을 진행하다 보면 여러 실무적인 어려움을 경험하기 마련입니다. 설치 과정의 정보들이 문서로 만들어져 담당자에게 전달되기까지는 수많은 휴먼 에러가 발생합니다. 설치 기사마다 제각각 다르게 작성되는 것도 문제지만 뒤늦게 발견된 누락사항 때문에 설치자에게 재방문 요청을 해야 하는 불편함이 있습니다. 때로는 전국 수백 곳에 달하는 현장들의 설치 진척도가 파악이 되지 않아서 사업 기간이 마무리될 때쯤에서야 비로소 문제를 발견하고 일정의 차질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또한 사업 과정에서 발생하는 문서들을 관리할 인력을 매번 새로 뽑지만 그 인력들이 저희의 뜻처럼 움직이지 않아 많은 시간과 비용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말씀드린 이러한 고충들은 현장 설치를 진행해 보신 사업자라면 누구나 쉽게 공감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따라서 이러한 고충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개선 방향이 필요합니다. 첫째, 가이드라인에 맞춰서 누구나 동일하게 작성하고 현장에서 즉시 업로드하여 정보 누락과 같은 휴먼 에러를 최소화해야 합니다. 둘째, 전체 설치 현황을 한눈에 파악하여 일정을 조율하고 지연에 대한 대처가 사전에 이루어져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사람이 일일이 산출물을 작성하는 것이 아니라 설치 정보를 업로드하기만 하면 산출물의 관리가 자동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이러한 개선책들을 저희 현장 설치 관리 솔루션에 담았습니다. 이어서 현장 설치 관리 솔루션에 대한 소개와 특장점을 살펴보겠습니다. 저희 솔루션은 크게 사업 담당자 페이지와 현장 설치자 페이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사업의 담당자는 담당자 페이지에서 설치 장소와 도입 장비에 대한 정보를 설치 업체별로 매핑시켜 등록합니다.
이렇게 등록된 설치 업체들에게는 설치 내역이 담긴 계정이 나누어지게 되며 실제 현장에서 설치자가 받은 계정으로 로그인을 하게 되면 본인에게 할당된 설치 내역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설치 과정에서의 정보들을 현장에서 즉시 업로드하게 됩니다. 이렇게 업로드된 정보들을 담당자는 실시간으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각 사이트별 설치 이슈와 현황을 파악하여 결과적으로 체계적인 사업 관리가 가능해집니다. 설치자에게 발급된 계정으로 로그인을 하게 되면 이처럼 설치를 진행할 장소와 작업을 선택하게 됩니다. 해당 설치자가 진행해야 하는 설치 주소와 공급 장비를 사전에 확인을 함으로써 휴먼 에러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현장 책임자와 동행하여 장비의 수량과 동작 상태를 검증받고 책임자의 서명을 기입받게 됩니다. 이후 설치를 진행하며 관련된 정보와 설치 사진들을 솔루션에 업로드하게 됩니다. 이처럼 앞서서 업로드된 내역을 토대로 사업의 담당자는 상황실에서 보시는 화면과 같이 사업의 전체적인 설치 현황과 진척도를 손쉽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전체 장비의 설치 현황은 물론이고 장비별, 각 업체별 현황 역시 파악이 가능합니다. 이를 보고 설치가 미흡한 업체를 판별할 수 있고 이에 따른 발빠른 대응이 가능해져서 전체 사업 일정을 준수할 수 있습니다. 중분류별 설치 현황이라 하여 각 지역별 혹은 하위 조직별과 같이 원하는 조직별로 설치 현황을 개별 파악하실 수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하나의 화면에 띄울 수 있어 상황실의 현황판 역할을 하며 업데이트 주기는 수초에서 삼십 분 혹은 한 시간 등 사용자가 자유롭게 갱신 주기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사업 담당자는 이처럼 실시간으로 업로드된 정보들을 확인할 수 있으며 설치 이슈나 이력 관리를 손쉽게 할 수 있습니다. 다시 현장으로 돌아와서 설치자는 모든 설치가 종료된 이후에 설치 검수 단계를 거칩니다. 이 과정에서 현장의 책임자에게 설치가 정상적으로 이루어졌으며 이상 없이 동작하는 것을 확인시켜준 후에 책임자의 서명과 특이사항을 업로드하게 됩니다. 현장에서 벗어나기 전에 최종적으로 미기입 정보가 있는지를 검토함으로써 누락사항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저희 솔루션 내에 업로드되는 모든 정보는 사업이 완전히 종료될 때까지 클라우드 서버에 안전하게 보관됩니다.
저희 현장 설치 관리 솔루션만의 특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사용자별 권한 부여는 크게는 담당자와 설치자로 권한이 다르게 부여되며 작게는 설치자에서 또 각 설치 업체마다 권한을 다르게 부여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업체마다의 다른 권한이란 A 업체는 스위치 장비를 설치하고 B 업체는 케이블을 설치한다고 가정했을 때 A 업체에 부여된 계정으로 로그인을 하면 스위치 장비 설치 내역만 보이게 됩니다. B 업체가 담당하고 있는 케이블 설치 내역은 A 업체의 계정으로는 보이지 않습니다. 이처럼 로그인할 때 본인에게 할당된 작업 내역만을 볼 수 있으므로 중복 설치나 잘못된 장비를 설치할 일이 없어지며 다른 업체의 설치 자료를 무단으로 이용할 수 없습니다. 두 번째 특징은 최종 설치 확인서를 사람이 일일이 작성하는 것이 아니라 업로드된 기존의 정보를 토대로 자동화되어 문서 산출이 된다는 점입니다. 이때 최종 문서를 사용자가 원하는 파일 형식으로 다운로드 가능합니다. 워드, 한글, 피디에프 등 다양한 파일 형식을 지원합니다. 다음 특징은 실제 설치 현장의 폭넓은 사용성을 보장하기 위해서 스마트폰뿐만 아니라 태블릿, 노트북 등 다양한 환경에서 솔루션 이용이 가능합니다. 앱 형식이 아니므로 별도의 설치 과정 없이 유알엘을 통해 손쉽게 접근하여 설치 정보를 업로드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저희 솔루션만의 특징은 바로 각 사업별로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사업의 성격에 따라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설치 확인서의 항목들 중 필요한 항목들만을 선택하여 사업에 딱 맞는 설치 확인서를 만드실 수 있습니다. 추가하고 싶은 확인서 항목이 있을 경우에 커스터마이징 옵션을 이용하면 자유롭게 추가하실 수 있습니다. 이처럼 솔루션에 사업을 끼워 맞추는 것이 아닌 사용자의 사업에 최적화된 솔루션을 매번 경험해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설명드린 내용을 간략하게 하나의 표를 이용하여 정리하겠습니다. 저희 솔루션을 도입하시면 전체 설치 현황을 실시간으로 파악하여 일정 지연 가능성을 사전에 예방할 수 있습니다. 또한 피씨가 필요 없이 현장에서 스마트폰이나 태블릿을 이용하여 언제 어디서든 설치 정보를 업로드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업로드된 정보는 자동으로 문서 산출물로 변환되어 별도의 문서 과정이 필요 없습니다. 이 외에도 설치 이슈들을 통합 관리하고 재방문으로 인한 시간을 절약할 수 있으며 설치자가 누구든 통일된 설치 프로세스로 각 장소마다 설치 오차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기대 효과와 서비스 이용 요금에 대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솔루션을 도입함으로써 확실한 비용 절감 효과를 보장하겠습니다. 설치 개소는 삼천 곳, 사업 기간은 삼 개월이라는 가정하에 금액을 비교해보면 솔루션 미적용 시에는 설치 확인서 관리 인력이 최소 다섯 명이 필요합니다. 최저시급 기준으로 이 다섯 명의 인건비가 이천칠백만 원이며 삼천 곳의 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장소에서만 재방문이 필요하게 되더라도 이로 인한 추가 금액이 발생하여 총 사천이백만 원의 금액이 소요됩니다. 하지만 저희 현장 설치 관리 솔루션을 적용하게 되면 사업을 담당할 인력은 한 명이면 충분합니다. 한 명의 인건비와 솔루션 도입 비용을 합쳐 이천사백만 원의 체계적인 사업 관리가 가능합니다. 이처럼 솔루션 도입으로 인해서 기존 사천만 원에 비해 약 사십이 퍼센트 저렴하게 사업을 성공적으로 마무리하실 수 있습니다. 비용 절감 이외에도 저희 솔루션은 현장 설치에 가이드라인 역할을 해주며 설치 진척도를 파악하고 불필요한 문서 작업으로 인한 시간 낭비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사업 담당자의 편리성과 정확성을 보장해 드리겠습니다. 실제 작년도 교육청 사업에 저희의 솔루션을 이용하여 사업을 진행하였고 도입 효과 역시 검증되었습니다. 통신망 구축 사업 담당자인 A씨는 한정된 일정 내에 소수의 인력으로 삼천 개가 넘는 확인서들을 검토해야 했고 각 현장마다 설치 정보 오기입, 장비 사진이나 담당자의 서명 누락 등의 문제들로 납기일 내 준공 처리가 불가능하다고 호소하였습니다. 하지만 저희의 현장 설치 관리 솔루션을 도입한 이후 오천 개가 넘는 현장을 최소의 수행 인력으로 납기일 내에 성공적인 준공 처리를 완료할 수 있었습니다. 솔루션 이용 금액입니다. 초기 솔루션 도입 비용 천만 원, 설치 현장의 개소수당 삼천 원의 금액으로 솔루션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때 솔루션 도입 비용은 일회성 비용이며 클라우드 기반이므로 별도의 하드웨어 서버를 준비하시거나 구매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간략히 예시를 들어 추가 설명을 드리자면 이용 기간은 육 개월, 설치 현장은 총 삼천 개 기준일 때 도입비 천만 원, 개소비용 구백만 원으로 총 천구백만 원의 육 개월간 편리한 이용이 보장됩니다. 육 개월 이상 솔루션을 이용하실 경우 육 개월이 지난 시점부터 매월 초기 도입 금액의 십 퍼센트씩의 유지보수 비용이 부과되며 커스터마이징 옵션을 선택하실 경우 오백만 원의 사업자에게 딱 맞는 솔루션으로 커스터마이징 하실 수 있습니다.
커스터마이징 제공 범위는 관리자 화면, 설치자 화면과 같은 각종 화면 유아이를 변경하실 수 있고, 필요한 설치 확인서 양식을 추가하여 새로운 설치 확인서를 구성하실 수 있으며, 사용자의 요청에 따라 필요한 기능을 추가하실 수도 있습니다. 국 단위의 설치를 진행해야 하는 사업자, 매 사업마다 문서 관리 인력을 고용하지만 그 인력이 못 미더운 사업자, 이외에도 현장 설치로 인해 골머리를 앓으시는 모든 사업자분들, 저희의 현장 설치 관리 솔루션을 이용하여 기존의 현장 설치 고충을 말끔히 해소하시길 바랍니다. 추가 문의사항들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